안녕하세요, 김현성입니다. 자, 오늘은 제 특별 게스트 바로
안녕하세요, 서은우입니다.
네, 서은우를 소개하려고 했는데요. 서은우는 오늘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자, 이제 오늘은 웃음 참기를 해볼.
참기.
자, 한번 도구를 가져올게요.
뭐야? 왜 문이 안 열림?
잠깐만요.
열어봐.
어? 열려고 하는데? 잠깐만.
어? 열리려고 하는데 왜 안 야, 이거 밖에 뭐가 잠겨있는 것 같은데?
으아! 아, 자.
어?
어?
야, 이 편지 뭐야?
잠깐, 나 방금 찾았어.
야도.
뭐야, 잠깐만.
와, 편지 같은 게 있는데 뒤에 아무것도.
한번 읽어봐.
안녕, 나는 땡땡땡땡이야. 문을 안 열리지. 여기서 나가려면 단서를 찾으라. 이게 뭐야?
자.
아, 망했다. 야, 여기에서 어떻게 살아?
아니, 여기서 살려면 우리가, 어? 잠깐만. 이거 뭐야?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 뭐야? 오, 나 눈이 의외로 좋은가? 야, 1번이라고 적혀있는데?
1번. 자, 여러분, 1번입니다. 펴봐.
어, 이상하네.
뭐야, 도대체.
포켓몬 팽돌이를 닮은 것은 땡땡땡이다. 야, 뭐냐?
하, 잠깐만. 야, 그러면 여기에 힌트가 있지 않을까?
야, 그렇겠지. 걔가 물 타입이니까 하늘색이.
찾아. 야, 너 옆에 뭐야?
어, 뭐야? 어, 이거 펭귄 아니야?
무슨 발이 팽돌이랑 닮았어.
어, 그 근처에 힌트가 있다는 뜻 아닌가?
잠깐만. 그러면 여기에, 잠깐, 못 찾는데.
어, 야, 이거 뭐냐?
오, 뭐야? 이겁니다. 이거, 여러분.
야, 2번인 거.
한번 읽어봐. 읽어봐.
어, 이거 뭐냐? 100 곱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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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 곱하기. 오. 어? 넌센스라는데? 정답은 땡땡땡 거미인가? 땡땡 거미인가?
이거 내가 예전에 놀던 여러분 제 촬영에 나왔었는데요.
어?
잠깐만.
거미?
이거 뭐야? 잠깐만. 내 바닥에 있던 거 뭐야, 이거?
어? 배꼽이 거미 아니야? 어? 배꼽이 거미인가 보다.
배꼽 피거미? 잠깐만.
야, 배꼽이 거미 맞네.
한번.
이거를 맞추면 정답이 나온다. 5, 0, 3, 2.
이건, 잠깐만.
야, 더하기인가 뭔가?
이게 지금 내 유튜브잖아. 그러니까 내 거랑 영상이 되지 않을까.
5
잠깐만, 4랑 0이랑 그 다음에 4, 2가 들어가니까 혹시 내 생일 4월 24일 0424?
4 0? 어? 0 4 2 4? 여기 아무것도 없는데?
잠깐만.
어, 뭐야?
야, 불이 왜 꺼졌냐?
안 보입니다, 여러분.
불 켜자?
켜.
불이 왜 안 켜져?
켜야지. 정전인가?
뭐지? 다시 해볼까? 아, 불이.
켜졌다! 진짜 깜놀랬습니다.
나도 갔는, 저도 갔. 여기 문?
자, 한번 놀란 표정 지어주시죠. 자, 그래서, 그러면 여기다 말해볼까? 무슨, 얘가 여기서 지키고 있을 수 있습니까?
잠깐만, 야, 혹시 그거 아니야? 그 문 똑똑똑 하는 소리.
잠깐만.
0224 해봐.
아니, 이제 0이니까. 잠깐, 열어봐. 응?
어?
저건 뭐야?
열리네?
저건, 어? 혹시? 탈출 성공! 오, 성공이다.
성공했습니다.
성공, 성공.
야, 잠깐만.
또, 아, 이거, 오늘,
너무 쉬운 것 같았었는데.
아니, 어디서 억지를 부리려고. 거기 아무도 없어요. 자, 그러면 저희는 방탈출 설치했으니까 먼저 가보겠습니다. 다음에 웃음 참기는 찍을게요. 그러면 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꼭 눌러주셔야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안녕.
알림 설정 꾹꾹.
제 말은 믿지 마세요.
간다!
그러면 안녕.